오늘은 축하하는 자리니까 터트리자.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딱 쳐, 이렇게.
오. 오.
오, 오! 오늘 또 특별한 날이잖아. 근데 이제 회식을 언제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하다가 특별한 또 광고를 주셔가지고 겸사겸사 내가 어, 고기 구워 먹자, 테라스에서 오랜만에. 그냥 그래서 그냥 잠깐 모이자고 했던 거야.
오랜만에 광고를 봤어. 구독자님들 덕분에.
진짜 우리 구독자님 덕분이다, 그지? 한번 오랜만에, 보통 샴페인은 뻥 터트리는 거 아닌데 오늘은 축하하는 자리니까 터트리자. 자, 이렇게 딱 이거 열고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딱 쳐, 이렇게 이렇게.
오.
근데 이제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치는 건데 이 병은 여기가 지금 막혀 있잖아. 그래서 이거는 약간 좀 고수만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어, 잠깐만.
아, 깜짝이야. 오.
오, 오! 야, 좋은 일이 시대나 보다. 야! 야!
아!
야! 야!
아, 이걸 잡네. 어,
야, 뭔가 주작가처럼 하늘에서 못 떴. 여기 지금 옥탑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좋은데요?
야, 한잔하자. 어느, 아, 뭔가 기분이 되게 좋다.
그러게요.
아, 이래서 샴페인이 좋은 거야. 그냥 평소에 마시기도 좋고 뭔가 축하하는 거 같잖아. 음. 우리 구단주 분들 덕분에 지금 이렇게 샴페인을 아침에 먹을 수 있는 거야.
저희가 근데 무슨 광고를 받았는지는 또 알려드려야 하니까. 음. 닌자입니다.
닌자 에어그릴. 야, 나는 사실 최근에 한 내가 한 육 개월 썼나? 써보면서 느낀 게 있거든? 옛날 같았으면 이렇게 회식하잖아? 우리가 고깃집을 가지 않는 이상 지금 나이 순으로 가장 막내가 고기를 구워야 돼. 아, 진짜로. 왜냐면 이게 뭐 암묵적으로 야 너가 구워 약간 이런 게 아니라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뭔가 숲해야 되고, 진짜로 오늘같이 뭔가 우리가 회식 한번 하잖아? 그러면 누군가 한 명 여기 매달려 있어야 돼.
난리 나죠.
난리 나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회식을 하자고 해놓고 누군가 한 명은 일을 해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거의 뭐 다음에 회식하자고 하면 한 명씩 빠지기 시작하지. 자, 오늘 첫 번째 고기는 삼겹살이야. 그 중에서도 껍질 붙어있는 통오겹살. 엄청 크지.
이게 구워져요, 근데?
오!
이거 안 구워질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진짜 한번 봐봐.
육회 먹는 거 아니에요, 오늘?
이게 살짝 그릴할 때 예열이 좀 필요하거든? 지금 내 예열하고 있어. 소리 들리지?
네.
예열 끝났어. 이게 지금 엄청 큰 사이즈란 말이야. 자, 봐봐.
들어가네요, 저게.
아이씨, 한두 번 구워보냐? 이거 넣고.
통 오겹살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당연하지. 중요한 건 여기, 여기 옆에 이게 온도계가 있어.
오, 이건 좋다.
아, 원래 있는 거예요?
원래 붙어 있어. 여기, 여기 자석으로 탁 붙어 있어. 그 여기서 요걸 꽂지? 그리고 최대한 심부 쪽으로, 요 중간 쪽으로 꽂아주는 게 좋아. 안쪽으로 꽂아도 되고 상관없어. 근데 중요한 건 살 쪽으로 꽂아도 되고 이쪽으로 꽂으면 그냥, 그냥 들어가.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놓을게. 닫아.
수동 칠십오 도 온도도 맞출 수 있고 자동으로 설정해 놓을 수도 있어. 막 소고기처럼 미디움 레어 이렇게 먹진 않잖아.
음.
그래서 그냥 안전하게 한 칠십오 도 정도로 맞춰 놓으면 그냥 안에까지 다 익어.
이게 온도계가 있으니까 막 좀 넘어가거나 들리거나 이럴 일이 절대 없겠네요.
음. 심부 온도가 칠십오 도가 딱 맞춰지면 얘가 알아서 타이머가 울려.
똑똑하다.
나는 약간 좀 머릿속에 얘 할 때는 진짜 세심하게 뭐 칠십 도, 뭐 칠십이 도 이렇게 맞출 수도 있거든?
네.
뼈 있는 닭다리 많이 해 먹어 나는. 그리고 통삼겹 많이 해 먹어.
아,
두 개 다 그냥 칠십오 도로 설정하고 그냥 끝내.
그러면은 사실 오늘 제가 할 일이 없겠네요. <laughs>
준유보다 더 나은 애가 왔는데요.
그러니까 사실은 원래는 옛날 같았으면 고기가 여기서 구워지고 있으면 준유가 여기 앉아 있어야 된다고.
아, 그쵸.
그죠?
여기.
오늘 상석이 이렇게 앉게 돼가지고.
아니 원래 위치가 원래 원래 위치가 있어. 위치가 자연스럽게 여기 앉지 않으면은 보통 이제 어, 상급자가 한마디 하지. 너 거기서 뭐 하냐고. 시대가 좋아졌어.
그러니까요.
너 우리 구단주들한테 감사 인사해라.
감사합니다.
어, 근데 우리 피디님을 샴페인 안, 안 드려.
한 잔 주세요.
한 잔 드려야지. 아, 같이 한잔 해야지. 왜냐면 오늘 우리 피디님을 위해서 이 자리를 만들었는데. 짠합시다. 자, 우리 이천이십오 년 진짜 멋지게 가보자. 그래도 자기소개를 한번 해야 되지 않나?
그래도 해야죠. 신고식 해야죠.
응.
네, 안녕하세요. 저 올해부터 공셰프 채널을 맡게 된 유피디입니다. 구단주분들 잘 부탁드려요.
<laughs>
또 저희가 여성 직원이 없어서 굉장히 칙칙한 분위기였는데,
어. 그러니까 내가 이번에 그래서 되게 약간 좀 미안한 말이기도 한데, 우리가 네 명 다 남자니까 우리가 약간 좀 바라보는 시각이 다 남성적이니까 이게 새로운 눈이 필요해.
그쵸. 그러니까요.
그래서 나는 되게 기대하고 있어.
저도 기대가 큽니다. 제 시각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이제 식구가 늘어나고 있잖아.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구단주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이제 오슈아라는 커머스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 엠디님, 준유 엠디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준유 엠디.
김준희 엠디고요.
어. 이건, 어.
커머스 전담하고 있고 저희 회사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중간에 계신 분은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 이제 유튜브와 커머스를 총괄하고 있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유튜브 공격수셰프 처음부터 지금까지 함께하고 있는 오 감독이라고 합니다. <laughs> 저는 이제 밀키트랑 뭐 제품 소싱, 촬영, 편집 이런 걸 총괄하고 있는 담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저랑 가장 먼저 유튜브 채널을 딱 만들 때 우리 둘이 시작했어요. 그리고 또 한 분의 피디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유튜브의 이제 편집, 우리 창현 피디님입니다.
공격수셰프 커머스의 일벌레 창피디라고 합니다.
<laughs> 일벌레. 어.
저는 이거 코르크 잡는 걸 되게 잘합니다.
오늘은 축하하는 자리라서 이렇게 위로 이제 천장을 쐈잖아. 와, 근데 끝까지 쳐다보더라.
아 근데 제가 미식축구를 좋아해서 하늘에 뭔가 떠있으면 바로 잡으려고 해요.
어. 아.
저 듣도 보도 못한 소리.
그럼 오늘 올해 공격수셰프 몇만을 잡을 겁니까?
그 이제 뉴 피디님께서
아, 유 피디님께서, 아, 그것도 약간 권한을 넘기는 거야? 몇만. 목표!
오십만 잡아보겠습니다.
올해 꿈은 크게 가지라고 또 백만 원
아, 오십만이 큰 거야?
골드 버튼 받아야죠.
가야죠.
이왕 하고 골드버튼 받자. 야, 벌써 한 사십 도가 좀 넘어갔으니까 고기를 한번 열어봐야겠다. 이제 내 심부온도 칠십오 도로 맞췄잖아.
네.
한 번 정도만 딱 뒤집어주면 돼.
어. 우와, 장난 아니지?
미쳤다 그냥. 이걸 제가 불에서 구웠으면은.
못 구워.
아니 그냥 크리스피가 돼버렸는데.
어, 못 구워, 못 구워.
저희 직원으로 채용하시죠.
이거는 인간이 구울 수 있는 게 아니야. 끝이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기다리면 돼. 이러고 그냥 수다 떨고 와인 한 잔 마시면 고기가 그냥 셰프가 구워준 것처럼 구워져. 고기 굽는 냄새 나니까 배고프다.
아, 셰프님, 저희 이제 멤버십을 개편을 했잖아요. 이제 셰프님의 일상을 조금 공유하는 거를 구단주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
네.
그게 지금 사람들이 저희 채널에 들어왔을 때 멤버십 영상으로 막 이렇게 도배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니까 좀 악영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좀 개편을 하려고 멤버십 영상을 좀 줄여서 제작진 시식 그 평을 그냥 일반 컨텐츠 맨 끝에다가 그냥 짧게 편입을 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멤버십 영상 원래 하던 거 대신에 이제 셰프님의 일상을 좀 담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가볍게 찍어서 한 달에 두세 편 정도 올리는 걸로 좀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막 외부 스케줄도 막 따라오고 이래야 되는데 괜찮아?
그런 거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또 있으니까.
아니, 그러면 진짜 보여줄 게 많지. 사실 공격수 셰프를 다 보여주는 건 아니니까 구단주들이 보면 아, 저런 활동들도 하시는구나, 약간 좀 그런 부분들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좋긴 할 것 같아.
그래도 셰프님 스케줄 따라다니면 워낙에 또 재밌는 거 많이 다니시니까 저희도 촬영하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하는 건 아니죠.
나는 나는 피디들이 부담스러울까 봐 나는 일부러 얘기 안 했는데, 나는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먼저 얘기를 해주길 약간 기다리고 있었어.
내가 하잖아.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막 릴스도 찍지, 쇼츠도 찍지, 공격 셰프의 일반 컨텐츠와 멤버십을 찍으면 어떻게 보면 카테고리가 영상만 네 개가 나눠지잖아. 근데 그거 외에 또 외부에 내 스케줄을 따라와서 좀 재미난 일들이 많지만 그것까지 찍을 수 있을까? 근데 이거는 내가 하자고 하면은 좀 재미가 없을 것 같고 좀 의지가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나는 지금 이런 얘기를 해주는 게 더 고마워.
그래서 이제 일벌레가 하겠습니다.
이거 박제해야 된다. 어? 이거 박제해야 돼.
박제해주세요.
박제하지 마세요.
피디님 이거, 이거, 이거 박제해 주셔야 됩니다.
박제하지 마세요. 박제.
내가 시킨 게 아니야. 내가 시킨 거 아니지, 그지?
네, 스스로 말했기 때문에
분명히 본인이 한다 그랬어. 어, 나는 이렇게 본인이 한다고 하면은 전폭적인 지지를 하지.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화이팅 해주겠습니다.
너 화이팅 하는 거 없잖아.
아, 아, 화이팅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화이팅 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누구한테 시키려나 봐.
화이팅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laughs> 어, 끝났어.
된 것 같아요.
방금 전에.
Get food.
와.
와.
어마무시하다, 어마무시. 이 레스팅 시간이야. 약간 좀 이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그 딱 느낌이 있어. 그냥 막, 막 입천장 딜 것 같은데 막 약간 그냥 막 딱 넣는 느낌 있잖아.
와, 이거 장난 없다.
그리고 써는 것도 그냥 막 무슨 뭐 사이즈 생각하지 말고 그냥 보통 중식도 같은 거로는 막 팍팍 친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와, 오.
와, 와우.
이렇게.
와, 퍼레이드.
그냥 이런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잘 익었다. 어, 진짜 잘 익었네.
어.
우와.
어. 그냥 먹어.
옛날에 저희 컨텐츠 중에 그 크리스피 삼겹살?
어.
그거 했을 때랑 약간 비주얼 비슷한데.
어, 그치. 거의 똑같아.
솔직히 얘기해서 그때 저희 개고생했잖아요.
<laughs> 그게 하는 사람은 은근히 귀찮아.
와.
와,
와.
진짜 이거?
진짜
어떡하지?
장난 아니다. 우.
와, 뼈가, 뼈가 막 잘린다.
어, 이거 크니까 조심해. 껍질이 깨지잖아.
와, 너무 좋습니다.
봐봐.
아,
오늘은 그냥 큼직하게 먹어.
근데 이게 이거보다 더 두꺼운 고기였잖아요.
응. 어.
와, 진짜 엄청 깨진.
다, 다 익었네요.
아유.
어, 어쩜 이게 되지?
의심할 필요가 없다니까.
말이 안 돼요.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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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먼저 먹어, 먹어. 난, 어.
아, 네. 잘 먹겠습니다.
어, 닭, 닭 따놓고 있을게.
알겠습니다.
어.
셰프님 혹시 김치잼 안 가져오셨나요?
아, 갖고 왔지. 나, 당연히 갖고 왔지. 아니, 김치찜 내가 고기 먹을 때 최고라 그랬잖아.
네.
삼겹살이랑 같이 먹어봐. 뒤에 내가 숨겨놨어.
오.
어, 조금씩 덜어 먹어.
이게 전 세계 정상들이 한 입씩 맛을 봤다는
어, 그치, 그치.
전설의.
역대급.
전설의 김치찜.
최근에 인스타에서 난리 난 거 알지?
네.
네.
인스타에서 지금 뭐, 지금 이백만 원을 지금 향해 가고 있어. 이백만 원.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우리 뉴피디님 한 점을 먼저 계속 촬영하고 계십니다.
그럴까요?
제가, 제가 드릴게요. 뼈 없는 대로다가 딱 골라가지고.
김치잼 해가지고 왕듬통.
와, 미쳤다.
엄청 맛있어요.
진짜 장난 아니지? 진짜. 음.
근데 진짜 컨텐츠 하면서 먹었던 그런 고기들이랑 좀 다르게 내 면이 전부 다 튀겨져 있는 느낌이에요. 원래 튀기면 다 그렇긴 한데 <laughs> 뭐라 하지 이거를?
음.
겉바속촉.
겉바속촉.
야, 근데 이 잼 진짜 저는 여러 번 먹어봤어도 진짜 맛있네요.
음. 음.
어, 셰프님 이거 잼 오늘 남으면 저 가져가도 될까요?
안 남을걸?
네, 알겠습니다. 와, 준유 다이어트 실패!
와, 그릴 자국 보소.
통째로?
어, 이거 통째로 먹어, 통째로.
어? 안 썰어서 넣어도 되나요?
아, 외국에서는 파프리카 통째로 구워가지고 슥슥 잘라서 먹어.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죠.
뭐?
저희 채널 시그니처 식재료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뭐?
좀 이따가 공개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광고 보고 오시죠. 타이머 다 됐어요.
어, 그러네. 와.
와.
와,
파프리카 익은 거 봐.
미쳤구만.
야,
저 미국 온 것 같아요 지금.
어.
날도 뜨거워가지고.
약간 로스앤젤레스.
어. 야, 미국은 진짜 이렇게 먹는다, 이렇게.
와, 바삭하다.
어.
아, 살인적이다.
얘는 도마를 쓸 필요도 없어. 도마 쓰지 마, 웬만하면. 아까 전에 삼겹살 그렇게 큰 거는 들고 자르기 힘들잖아, 무거우니까. 닭은 그냥 이렇게 썰어, 이렇게.
또 뭐냐?
어, 이렇게.
너무 잘 익었다.
얘가 이제 안에 채소가 수분이 많아가지고 수분이 쫙 떨어진다. 잘 봐요.
와, 엄청. 와.
와,
와, 진짜네?
채소, 채소, 채소.
어, 어떻게 이렇게 되지?
어. 진짜 맛있어.
아, 이거 사기 잘했다.
음.
와,
그건 뭐야?
이거 데리야끼입니다.
아, 데리야끼 마요를 만들면 먹을, 먹을 거면 요 채소하고 치킨에서 떨어진 육수 있지? 요거 조금 넣어서 비벼 먹으면 더 맛있어.
와.
육수거든 이게? 감칠맛이 달라.
아, 킥킥.
그럼 약간 목 넘김도 더 좋아. 더 부드러워져가지고.
김가루?
응. 아, 김가루도 갖고 왔어? 가지가지 준비했구나. 오늘 뭐 이 회식을 내가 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니네가 하고 싶었었구나.
먹고 죽는 날입니다.
또 이거 먹고 사무실 들어가서 열심히 또 일을 해야죠.
아, 저희 밀키트 개발 상황 좀 보고를 드려야 됩니다, 오늘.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어?
그 토마토 짬뽕 파스타는 저희가 이번에 비밀 재료가 하나 들어갔지 않습니까?
어.
그게 또 어떻게 잘 여차저차 돼가지고 생산이 들어갔습니다.
아니, 아니 원래
해장 파스타.
네.
원래 해장 파스타가 삼월 달에 개발 완료였는데 한번 뒤집어 엎었잖아요, 저희가.
이게 한 번만 뒤집어 엎었냐? 한, 뭐, 한 거의 한 열대 번 된 것 같은데?
완전히 뒤집어 엎었잖아요. 그냥 음. 처음부터 그냥 아예 구십 퍼센트까지 했는데 메인 식재료를 바꿔버려가지고. 아무튼 이제 그 저희의 야심작이 사월 말쯤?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밀키트 중에 제일 오래 걸린 거 아니야, 얘가?
제일 오래 걸렸죠.
네.
그렇죠. 제가 같이 일하시는 업체 과장님도 많이 지치시고
그러면 한 몇 월 달 정도 나올 수 있을까?
한 사월 말쯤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 되기 전에만 나오면, 그지? 그리고 솔직히 무슨 뭐 우리가 술 먹고 또 지인분들하고 한잔 하는데 무슨 뭐 사계절이 있어.
그쵸.
그렇잖아.
삼백육십오 일이죠.
그럼 나는 우리 밀키트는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약간 삼이라는 숫자가 약간 좀 키워드가 됐으면 좋겠어. 뭐 조리시간 삼 분. 그러니까 진짜 오 분 넘어가지 않게끔 약간 좀 되게 라면보다 더 쉽다. 그리고 안에 진짜 패키지가 아무리 많아지더라도 세 팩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거의 원팩, 투팩 막 이렇게 하잖아. 그러니까 세 팩 이상 넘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가능하죠.
맨날 가능하다고 하는데 나는 얘가 만들어내니까 더 신기한 거야. 어?
가능하게 하겠습니다.
어, 어. 끝났다, 야.
여기가 일본 아닌가요?
<laughs> 어.
미국 갔다가 일본 갔다가 지금. <laughs>
이것도 고등어도 도마에 자르지 마.
네.
가위로 잘라.
순살.
어.
우와, 침 나오는 거.
와, 와,
어. 어.
기름 이거 끓는다 이거.
어. 껍질을 딱 가위가 들어가니까 팍 부서진다, 야.
아,
끝이야. 먹어.
아, 제발 이제 또 저희가 아까 전에 또 비밀 재료가 하나 있다고 했잖아요.
어. 어.
저희 채널에서 진짜 많이 쓰는.
응?
제가 그걸 또 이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준비를 또 해놨습니다.
올리브오일?
아니요.
야, 올리브오일 만든다는 거야?
올리브오일 제가 지금 어떻게 만들어요? <laughs>
콩피 때문에 지금 올리브오일 얘기, 얘기하는 거 아니야?
저희가 만들 것은 짜잔, 선드라이
토마토를 만든다고?
선드라이 토마토를 이걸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토마토.
왜? 뭘로? 뭘로? 여기다 말리려고? 돗자리 깔고?
여기다가 가능합니다.
아, 여기다가? 아, 당연히 가능하지.
저희도 근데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될지 안 될지는.
아이, 당연히 되지.
근데 이게
여기다가
어.
저희가 지금은 막 오븐이랑 뭐 굽기 이런 걸로 했는데,
이게 건조 기능이 <laughs> 있어가지고.
음. 어, 토마토를 한번 썰어볼까? 이제 토마토 말릴 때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 하나는 이렇게 씨가 나오게끔. 이러면 이제 수분이 흘러내리겠지. 그러면 훨씬 더 쫀득하게. 얘는 이렇게 막혀 있잖아. 그럼 안에 수분이 좀 살아있을 거 아니야.
네.
수분감 있는 sun-dried 토마토를 만들 수가 있어. 봐봐.
근데 이거 어떻게 알아요?
근데 이 토마토 보면 하얀, 하얀색 심이 있어. 심이 이렇게. 그리고 여기, 여기 옆에 지금 단면, 단면 흘러가는 거 보이지?
네.
어, 예, 예.
아,
여기 이제 방패막이야. 요 하얀색 심지를 따라서 썰면,
우와, 와, 마법사 같아.
오.
아, 그 심지를
어,
와, 대박.
관통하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
어, 어.
한, 한 번 더. 이번엔 방패, 방패 한번.
이제, 이제 방패, 방패 보여줄게.
이렇게. 이제, 아, 아, 방패.
예.
자, 어.
<laughs>
자, 자, 방패 보여줄게.
한편 그럼 반대로 썰면 되는 건가요?
어?
방패.
와.
와, 진짜네.
방패. 어, 반대로 쏘면 돼.
어, 나 이거 나중에 써먹어야겠다.
응. 응. 방패. 이렇게.
와.
와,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어. 이제 식재료의 구성을 그냥 이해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내가 어떤 걸 좋아하냐에 따라서 약간 좀 토마토도 식감을 조절할 수 있다.
와.
어, 이거 진짜 꿀팁이다.
어.
그러니까.
여기 쇼츠 하나 찍어야겠다.
이거, 이거는 완전 지식인데요?
이거는 진짜 쇼츠 하나 나왔다.
어.
지식 채널인데요?
어. 그래서 이제 약간 전문적인 셰프들은 이렇게 주스가 남아있으면 조금 더 fresh한 파스타를 만들 수 있고, 넣었을 때.
아.
요걸 넣으면은 조금 더 이제 약간 농축이 되니까. 완전 이거 수분이 이 열 때문에 다 말라버려 쪼그라들 거 아니야, 더.
네.
수분이 날아가니까. 얘는 갇혀있고. 그러니까 맛이 달라지는 거야. 같은 sun-dried 토마토도.
여기서 또 캠핑에 빠질 수 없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응.
직원들이 준비한 두 번째 킥이 있습니다.
아, 맛있는 술 갖고 왔어?
맛있는 술보다 더 맛있는 오징어 짬뽕을 가져왔습니다. 셰프님과 이 오징어 짬뽕은 떼낼래야 떼낼 수가 없는.
응. 사실 라면이 마지막에 없으면 허전하지, 서운하지.
그렇죠.
마무리는 라면이죠.
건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좀 정보를 찾아보니까 한 구십 도로 두 시간 정도?
어. 두 시간이면 되나? 그러면 진짜 빨리 되는 건데?
한번 해봐야 돼요.
어.
나오는 거야?
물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음, 물이 너무 많아. 하나 더 할까?
보니까 이렇게 넣는 순서는 되게 철칙이 있는데 물 양을 안 맞추는구만.
물은 주류가 있습니다.
어? 아, 물에 주제가 있어?
그리고 제가
<laughs>
하나 더 넣읍시다.
빨리 드시죠.
어.
야, 확실히 옷 짜면 냄새가 좋다.
먹자, 먹자, 먹자. 어. 어, 어.
제가 라면 레시피 한, 한 가지 공유해드릴 게 있습니다.
공유?
이름은 오빠게티고요.
오파게티?
예, 오징어 짬뽕이랑 짜파게티를 짜파게티처럼 비벼 먹는 겁니다.
어. 옛날 짜파구리처럼?
예, 근데 그게 진짜 맛있어요.
어. 아, 해 먹어봤어?
예, 이름이 오빠게티.
오빠게티?
응.
이름 좋은데요?
예, 진짜 맛있습니다.
이제 나른하다, 야.
그러니까 졸리고.
졸리다.
오늘 선탠한 것 같아요.
어.
너무 더워요.
<laughs> 야, 진짜 반팔 입고 오길 잘했다.
이거 우리가 sun-dry 되고 있는 거 아니야?
야, 라면 먹고 이렇게 그냥 수다 떠니까 그냥 시간이 후딱 간다, 진짜.
이제 선드라이 토마토 됐는데 한번 열어볼까요?
다, 다 된 거 같은데?
네.
열어볼까? 음.
오,
진짜 말려졌다.
음.
쫄깃해요?
음. 아직 약간 이제 지금 됐으니까 좀 따뜻해서 그런데 식으면 맛있을 것 같아. 여기다가 싱볼에다가 소금 후추 넣고 올리브오일 넣은 다음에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이렇게 갖고 있으면 진짜 맛있어.
제대로 됐다 진짜.
오, 잘 됐어. 봐봐.
이거 안 뜨거우냐?
따뜻해.
딱 미지근해요.
음, 왜냐면 이제 구십 도니까 그렇게 막 뜨겁진 않아.
진짜 선드라이 토마토 맛.
응.
쫄깃, 쫄깃쫄깃하지.
정리하시죠.
어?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응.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아 진짜.
와.